<clears throat> 예, 저희 국방학원에서 지금 뭐 합격보장반을 모집해서 추진하고 있죠. 예, 추진하고 있는데, 제가 이번에 합격생 수기하고 합격자를 분석을 해보니까 합격자는 참 타고난 소질과 자질도 있더라고요. 예, 타고난 소질과 자질도 있고 또 본인이 성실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열심히 하더라. 그렇기 때문에 합격을 할 수 있더라. 그리고 보통 사람들은 모의고사를 뭐 2, 3개 학원을 보는 사람도 있고, 요번에 서울 강남에 연대장 공부하고 처음 응시해서 1등으로 합격하신 분은 저희 학원 하나만 다녔어요. 하나만 다녔어요. 근데 대신에 제가 이제 미리 한 템포 빠르게 가라고 했죠. 23년 전반기 응시인데 22년 후반기에서 모의고사반에 들어와서 스파르타 시험도 보고 정규평가 본고사 복귀도 보고 고난이도 보고 뭐 합격 전략 뭐 하여튼 다 테스트 훈련한 거야. 그리고 다시 다음 반기에 실제 본고사 응시하는 반기에 실전 훈련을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단 한 번 도전에 연대장 딱 서울 강남 1등으로 딱 합격을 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그런 분들은 상당히 부지런하고 성실하고 열심히 하고 코치하면 코치하는 대로 해요. 그리고 장점은 더욱 발전시키고 단점은 보완하는 노력을 꾸준히 하더라고요. 꾸준히 해요. 코치하는 대로 하는 사람이 있고 반대로 하는 사람이 있죠. 코치 말하면 반대로 해요. 예를 들면 골프 칠 때 퍼팅부터 연습하라고 하면은 드라이브 막 때리는 사람 있죠. 그럼 골프 못 배워, 그 사람은. 이것도 마찬가지야, 공부도. 공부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합격 보장반은 원래 1년인데 그냥 150만 원 받고 합격 보장반은 합격할 때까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예요. 합격할 때까지. 계속. 아까 조금 전에 시험반에 한 분 등록하신 분 있는데, 대대장. 서울에서 선행학습 3년 했대, 3년. 그 200만 원을 냈다는 거야, 200만 원. 와, 나는 작년까지 110만 원 받고, 110만 원 받고, 10년 한 사람도 있어요. 대위에서 시험 보려다가 소령 진급해가지고 이렇게 또 끝나고 다시 보는 사람도 있고. 이제 150만 원 올렸는데 그것도 합격할 때까지 해준다 해가지고 강의, 동영상, 온라인, 오프라인 강의, 시험, 모의고사, 정규반, 스파르타반, 뭐 리허설, 합격 전략반 다 해주는 거야, 막. 그것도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제가 하던 거기에 플러스해서 현직 일반직장 대대장 가장 우수한 사람, 가장 시험 잘 보고 코칭을 잘하는 사람, 이 사람을 초빙해서 같이 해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싼 거죠. 예, 너무 저렴하고 내가 가만히 보니까 너무 저렴해요. 예, 직보만 가면은 150만 원 뭐 지원 받기 때문에 그 지원 받으면 되죠. 자, 교수진이 아주 쪽집게 강의네요. 쪽집게 강의. 강의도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제가 100강 이상 하고, 예, 또 현직 일반직장 대장은 핵심 강의로 60강 정도 해요. 그래서 두 사람이 별도로 다 강의해서 온라인, 오프라인 다 올려주기 때문에 두 개 학원 다니는 효과가 있을 정도로 학생들은 효과를 본다는 거예요. 효과를 봐요. 그래서 저희 교수진은 전국에서 가장 우수한, 그것도 일반 직장 대장에 합격한 사람을 초빙해서 하고 있습니다. 저는 경력이 13년이 되기 때문에 경력은 제가 아마 대한민국에서 제일 오래된 것 같아요. 보니까. 경력이 오래된 것 같아요. 경험도 중요하죠. 경험도. 그래서 이제 단계별로 여러분들이 이제 제일 먼저 강의 듣고 법령 숙독 암기하고, 그 다음에 우리는 수준평가도 하고 과목별로도 평가도 해주고 기출문제 평가도 해주고, 그 다음에 고난이도 스파르타 평가도 해주고, 예, 리허설도 해주고, 본고사 직전에 우수자원 선발해서 별도로 합격 전략반, 특별반을 모집해서 이 사람들을 가지고 이제 본고사 한 달 전에는 아예 2, 3일에 한 번씩 매일 시험을, 매일 시험, 매일 시험. 예. 근데 이번에 또 특별하게 또, 예, 전반기 본고사에서 뭐 90점 이상 획득하고도 지망을 잘못하고 운이 없어가지고 안 된 사람들 있죠. 일반 직장 하나만 써가지고 안 된 사람들. 이 사람 별도로 또 이렇게 반을 만들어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국방학원에서는 특성화된 게 1대1 관리를 해줘요. 1대1 관리. 매일 원격으로 시험을 봐요. 매일 원격으로. 일반 직장 대장이 시험 문제를 출제해서 매일 원격으로 시험을 봐요. 매일 원격으로. 예, 서로 인사도 하고 원격으로 다 합니다. 매일 원격으로 시험 봐요. 그룹별로 관리도 해주고요. 자, 그래서 제가 또 마지막에 오늘 이번에 합격 소감문 보면서 느낀 점이, 어떤 카페에 가보니까 뭐 3개월에 합격했다고 막 이렇게 합격 소감문 올리고 그러는데 조금 과장된 표현이야. 물론 천재는 할 수도 있지. 천재는 할 수도 있어. 그러나 일반적으로 보통 1년에서 2년 이상 다 공부하고 1년, 2년 공부해야 정상 궤도의 수준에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뭐 3년 오고 1년 오고 2년 오고도 나는 3개월 오고 합격했다고 막 폼 잡는 거야. 막 자랑하고 막. 아, 나는 3개월 합격했다.
천재 같지? 그 말 들으면 다 그거 믿을 것 같아? 뒤에 가서 자식 웃기고 있네 이럴 수도 있다니까. 너무 이렇게 막 과장성으로 하는 것도 오류에 오류, 허위 정보를 퍼뜨리는 거나 마찬가지요. 전반적으로 내가 평균 내볼 때 1년에서 2년 사이에 해야 가장 실력이 최고로 올라가요. 근데 현역에서 이제 하는 거는 선행학습은 용어를 익히는 것이고, 내용이 뭐 어떤 내용이 있는가 이해를 하는 것이고, 실제 암기는 이제 직법안 가서 집중적으로 하는 게 중요하지. 물론 집중해서 하는 게 중요하지. 내가 선행학습하라고 하면은 어떤 사람들은 막 뒤에서 욕하는 사람들이 있던데, 남 욕하지 말고 그냥 자기나 잘하면 돼요. 그냥 자기나 잘하면 돼. 나도 남 욕하지 않고 나만 잘하면 되는 거예요. 예, 어린 사람들이 뒤에서 그냥 욕하고 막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는데, 예, 그건 좀 잘못된 거예요. 예, 자기만 잘하면 되고, 예, 남을 비방할 필요는 없다. 예, 자기만 열심히 해서 잘하면 된다. 저희 국방학원에서는 남을 비방하지는 않습니다. 예. 자, 저희 국방학원에서 공부하실 분들은 사전에 미리 공부를 하시고, 회피하게 직법안에 가서는 놀면서 그냥 암기만 하고, 모의고사 보면은 학원에서 모의고사 보면 1, 2등 하고, 놀면서 직법안 기간 쉬면서 공부하고 한 번에 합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게 회피하지 않겠느냐. 뭐 논다는 건 아니고 일과 시간만 공부하고, 운동도 하고 휴식도 하고, 주말은 놀고, 주말은 쉬고, 이렇게 하고도 1, 2등 합격한 장교들이 있다는 거예요. 왜? 현역에서 미리 선행학습을 하고 공부 다 하고 들어왔기 때문에, 다 이해를 하고 용어 뜻을 다 알고 왔기 때문에, 그런 사람도 있다. 그래서 그런 사람 같이 스트레스 좀 덜 받고 하려면 미리 해서 합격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